지금부터 토론면접 주제로 나올 수 있는 주 사일제 근무에 대한 찬반 논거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주 사일제 근무의 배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년여간의 코로나십구 사태로 기업들의 업무 방식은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. 재택근무가 활성화되고 주 사일제를 도입하는 국가 및 기업들이 하나둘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. 또한 실제 도입했던 국가나 기업들에서 일과 삶의 균형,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확보, 근로자들의 생산성 증가 등을 장점으로 내세우며 근로자들 사이에서는 주 사일제 근무에 대한 니즈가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. 한국은 노동시간이 긴 편에 속한 나라 중 하나로 노동시간 단축은 매년 빠지지 않고 논의됐던 주제이기도 합니다. 우리나라는 이천십팔 년 근로기준법 개정을 통해 주 오십이 시간제 도입을 확대하고 있는데요. 한쪽에서는 주 사일제 도입을 두고 주 오십이 시간제의 안정적 안착이 우선이며 주 사일제 도입은 아직 시기상조라는 입장도 존재하고 있습니다. 해외에서는 미국 일부, 프랑스, 독일, 벨기에 등에서 주 사일제 근무를 실험적으로 시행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도 휴넷, 에듀윌 및 일부 대기업, 스타트업 회사 등에서 단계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찬성 측 논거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, 일과 삶의 균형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. 개인적인 업무를 보기 위해 연차 사용을 최소화할 수 있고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에 할애하거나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등 새롭게 주어진 시간을 더욱 알차게 활용하면서 일과 삶을 균형을 찾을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. 둘째, 근로자 입장에서 생산성 향상 및 효율적인 업무 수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주 사일제를 시행하는 기업의 근로자들은 사일제를 시행함으로 인해 불필요한 회의나 사교가 줄었으며 오히려 효율적이고 생산적으로 일할 수 있다고 응답한 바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커피 사러 가기, 수다 떨기, 산책 가기 등 업무에 불필요한 행동들이 줄고 업무에만 집중이 가능해졌다는 논리입니다. 셋째, 경제 활성화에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. 과거 육 일제에서 오 일제로 전환되었을 때에도 가장 큰 변화는 늘어나는 소비였다고 합니다. 육 일제였던 시절 사실상 일요일에만 여가 및 취미생활을 위한 소비를 했다면 주 오 일제가 도입되고 나서 토요일까지 소비가 가능해졌다는 겁니다. 이런 현상들은 돈이 더 빠르게 순환될 수 있으며 경제 활성화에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. 반대측 논거를 살펴보겠습니다. 근로자의 소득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. 주 오 일제일 때와 동일한 급여를 지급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기업 측면에서는 생산성 및 근로시간이 유지되지 못한다면 급여 삭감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입장입니다. 둘째, 일자리의 양극화 현상입니다. 현재의 주 오 일제도 그렇지만 모든 산업에 적용 가능한 근무제도가 아니라는 점에서 누군가에게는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할 수도 있습니다.
또한 시간당 근로자, 저임금 근로자 등 시간당 열악한 급여를 받는 계층에게는 소득 감소로 이어지며 이로 인해 초과 노동을 해야 하므로 실질적인 근로시간 단축 효과를 누릴 수 없습니다. 따라서 일부 근로자 집단에만 제도의 혜택이 돌아가 일자리 양극화, 사회 갈등이 심화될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. 셋째, 실효성에 대한 의문입니다. 오히려 가장 필요한 계층에게는 적용이 어려우며 노동자의 건강권과 쉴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해서는 마련된 현행 제도를 먼저 안정적으로 정착되도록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는 논리입니다. 지금까지 주 사 일제 근무에 대한 찬반 논거들을 살펴보았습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